네, 오랜만에 모델링 tutorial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왜 NURBS 모델링은 polygon 모델링보다 무거울까? 이것에 대한 해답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NURBS 모델링이라고 하면은 control point를 이어서 NURBS curve를 만들고 그 NURBS curve를 연결해서 surface를 만든다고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커브를 그리더라도 이렇게 곡면을 표현하고 또 polyline으로 polygon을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이렇게 표현되면은 control point가 6개, 얘는 그거보다 훨씬 많은 control point로 이 형태를 표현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polygon 모델링, 그러니까 mesh가 데이터 용량이 더 크다고 알고 계실 테지만 실제로 모델링을 해보시면 NURBS 모델링이 더 무겁습니다. 제 sphere 명령으로 NURBS surface를 하나 만들 거고요. 옆에다가는 mesh sphere라고 해서 mesh sphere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참고로 mesh sphere를 만들 때 옵션 중에서 여기 보시면은 스타일을 트라이앵글, 삼각으로 하시면은 이런 식의 geodesic 형태의 sphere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모델링과 이 모델링은 당연히 F10을 눌러서 control point를 켰을 때 control point 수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이게 더 무거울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모델링을 따로따로 export 해보시면 이 녀석이 훨씬 더 무겁습니다. 제가 하나씩 export 해보도록 할게요. Export라는 Rhino 명령은 선택된 개체 내보내기란 뜻입니다. 근데 여기 테스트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얘는 NURBS라고 해서 라이노 7 3D 모델링 3DM 파일로 저장을 하고 얘도 똑같이 얘는 polygon이라고 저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폴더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NURBS라는 sphere는 366KB, polygon은 182KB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Perspective를 우클릭하시고 flat shade를 평면 음영이라고 한국말로 되어 있을 겁니다. 얘를 체크하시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Flat shade는 이 형상을, 즉 이 geometry를 표현하는 mesh를 보여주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삼각형, 사각형으로 쪼개진 아주 자잘한 mesh로 이 형태를 표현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음영 view에서 저 NURBS 형상을 보기 위해 사람 눈에 보이게끔 mesh가 한 개 더 겹쳐져서 만들어진다는 뜻이고요. 얘는 이 삼각형이 그대로 mesh가 되겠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다시 얘를 끌게요. 얘는 NURBS 데이터에다가 고화질의 mesh 데이터가 섞여 있는 거고 얘는 보이는 그대로의 mesh 데이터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wireframe으로 보는 이 형태가 실제 Rhino에서 sphere, 구를 인식하는 형태라는 뜻입니다. 내가 음영, shaded로 설정을 바꾸는 순간 얘는 meshing이라는 작업을 하는데 가끔 우리가 Rhino 모델링 하다 보면은 mesh 만드는 중 뭐 이런 텍스트를 볼 때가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사람 눈에 보이는 고화질의 mesh를 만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파일을 저장하실 때 제가 NURBS underbar small이라고 저장해 볼 텐데 save small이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다 체크를 하시면은 저장 눌러 볼게요. 용량이 훨씬 더 가볍게 만들어집니다. 178kb라고 나오죠. 이 polygon보다도 가볍네요. 훨씬 더 고화질의 mesh로 표현해야 되는 그 동글동글한 형상인데 얘보다도 용량이 작다는 뜻이죠. Save small을 해서 이제 저장했잖아요. 그러면 고화질의 mesh 데이터는 저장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즉 이 상태에서 control point 좌표들 OpenNURBS라는 수식으로 만들어진 곡선을 이어서 곡면을 만들어낸 이 sphere를 내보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장을 그냥 하시게 되면은 mesh 데이터보다 얘가 훨씬 더 무겁지만 우리가 이걸 갖다가 save small을 하게 되면은 meshing된 형상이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용량이 가볍습니다. NURBS 모델링이 polygon 모델링보다 저장했을 때 무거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save small로 하시면은 용량이 작은 상태로 저장이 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컴퓨터로 그 파일을 열고 나서 wireframe일 때는 그 용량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가 음영이나 뭐 rendered나 이런 걸로 바꿨을 때 meshing 작업이 한번 이루어지면서 용량이 늘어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제 데이터들을 제가 save small로 한번 저장해 볼 텐데요. 여기 save small 체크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지금 247kb라고 나옵니다. 그쵸? 한번 저장을 하고 나면은 위쪽에 이렇게 용량이 표현됩니다. Wireframe 상태에선 342KB, 다시 음영 view로 넘어가서 control S를 하시면은 424KB, 다음 rendered에서 control S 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줄어듭니다. 즉 음영 view에서 꽤나 많은 메모리 소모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모델링 하시고 나서 저장했을 때 너무 무겁다 그러시면 save small로 저장하시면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